안녕하세요. 반쪽이네 소소한 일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활기찬 월요일 아침 우리 호빗당인과 함께 시작하면 어떨까요? <laughs> 우리 여아이가 지금 제가 품은 지는 사 년 정도 되었는데 지금 잎장이 굉장히 풍성하게 이렇게 많이 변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빨갰었거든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빨긋빨긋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날이 많이 더워졌다고 초록이로 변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이 아이가 제가 지금 흙갈이를 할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데려갔거든요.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 제가 이 아이를 흙갈이를 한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제가 제가 적어놓은 수첩을 보니까 이 아이가 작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에 제가 흙갈이를 했더라고요. 분갈이 하면서 흙갈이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아이를 이제 그냥 다시 제자리 놓기보다는 한 번 더 이렇게 영상에 이렇게 담아보려고 이 아이를 데려와 봤습니다. 이 아이 굉장히 예쁘죠? 도라분에 심겨진 호빗당인의 모습인데요. 아, 굉장히 빨갰을 때 제가 영상에 담아야지 했었는데 제가 좀 다른 일도 하다 보니까 이 아이를 그때 시간 놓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하려고 딱 갖고 왔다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다시 영상에 담아보고 있답니다. 어, 지금 저 잎장 하나하나 보면은 이렇게 다 이게 초록초록해서 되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거든요. 그런데 옥에 티가 있어요. 송화가루가 아직 다 지워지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제가 샤워기로 물을 주면서 이 아이를, 이 아이뿐만이 아니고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송화가루를 다 지운다고 지웠는데 아직까지 이 아이들이 어, 몇몇 아이들이 송화가루가 지워지지 않고 얼룩이 조금 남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티슈로 어제 그제 주말에 좀 닦았는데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또, 또 안쪽에 또 송화가루가 아직 얼룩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아이고 언제쯤 지워질까, 아이고 참 <laughs> 꼬질꼬질해서 다른 아이들은 영상에 담아두지를 못하고 오늘 이렇게 호빗 당인만 데리고 와봤답니다. 요 아이가 지금 또 하엽이 또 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자에게 보일 수 있죠. 처음에 제가 하엽인 줄 알고 뜯으려고 했다가 이 안쪽에는 아직까지 괜찮더라고요. 자연적으로 하엽이 지라고 이렇게 놔두고 있는 상태고요. 이 안쪽에는 지금 이렇게 아가들이 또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하얀색 도라분에서 호빗당이 이렇게 크고 있는데요. 처음에 이 빨갰을 때는 정말 이 하얀색 도라분과 정말 어울렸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초록초록해서 약간 날씨도 어둡고 해서 요 아이가 자기 색을 이렇게 카메라에 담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울 뿐입니다. 아, 여기 보세요. 잎장이 요렇게 <laughs> 동그랗게 또 올라오고 있는 모습도 있어요. 참 재미난 호빗당입니다. 예쁘죠? 아, 호빗당인, 아, 맞나? 아, 호빗당이 <laughs> 맞구나. 아, 일반 당인하고 순간적으로 헷갈렸습니다. 이 빨간색 잎장을 보니까 아, 당인 생각이 나가지고 <laughs> 좀 헷갈렸네요. 이쪽에도 이렇게 귀엽게 올라와주고 있는 잎장을 보여주고 있고요. 슈렉키처럼 이렇게 올라와주고 있는 이렇게 모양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 있죠? 송화가루. 이 아이가 제가 샤워기를 깨끗하게 지웠는데 마르고 나니까 또 이렇게 얼룩이 보이더라고요. 지금 요렇게나 이쪽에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잎장이 빨간색도 보이고 초록색도 보이고 이렇게 귀 모양처럼 생긴 못생긴 <laughs> 잎장도 보이고 동글동글하게 살준 잎장도 보이고 넓적한 당나귀 귀 같은 나비, 나비 날개 같은 요런 붉은색도 보이고 참 재미난 그런 호빗당인의 모습입니다. 제가 이렇게 화산석으로 이렇게 올렸었는데 몇 번 물을 주다 보니까 아래쪽 흙과 좀 섞여 가지고 좀 지저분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 목대 보세요. 목대 많이 많이 굵어졌죠. 이렇게 제가 이 아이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, 어, 정말 목대가 얼마나 더 해야 되나? 음, 둘레가 한 정말 한 오 밀리미터? <laughs> 영 점 오 밀리미터 되는 정도의 아이를 제가 품어다가 왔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나 제 엄지 손톱, 어, 엄지, 엄지 손톱 많아죠? 이렇게 제 손가락, 엄지 손가락만하게 이렇게 목대가 많이 굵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멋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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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참 멋있다. 제가 이렇게 잘 키워준 아이 중에 또 하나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아, 이쁘다. 아, 오늘 지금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아요. 아침에도 약간 많이 흐려가지고 정말 비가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비는 오지 않고 날만 흐렸다가 구름이 걷었다가를 반복하고 있어요. 오늘 오후쯤에 비 온다는 소식은 있는데 비가 와야 알겠죠? 음, 비가 먼저 왔으면 좋겠어요. 음, 우리 하단에 상추도 또 무럭무럭 자라나야 되고 또 고추도 많이 자라나야 되고 <laughs> 우리 흠뻑 내려서 우리 직장에 있는 화단의 아이들도 북적북적 컸으면 좋겠어요. 이 아이들이 요렇게나 오늘은 재미나게 이렇게 호빗당인과 함께 잠깐의 시간 여유를 가져봤습니다. <laughs> 어, 다시금 빨갛게 들 날을 기다리면서 요 아이 영양제 좀 주면서 또 이렇게 풍성하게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